와, 진짜 진하다.
와.
빛깔 좋지? 예.
자, 이제 모든 재료가 모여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해보죠.
어우, 잘하시는데요. 칼질을 좀 오래 하신 듯한 느낌이 나는데요. 그죠?
<laughs> 자, 다음에는 색깔을 위해서
다음에는 색깔을 위해서
요거는 이번에는 청상추.
적상추. 네.
이게 썰어서 넣는 것보다 또 이렇게 손으로 해서 넣으면 더 맛있지.
좋죠? 네.
요거는 아까 이제 잔디 먹어봤지만 식감이 좋으니까.
네. 네. 네.
자, 이제 야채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네, 네. 네. 원래 그 요리하는 거 좋아하세요?
옛날에 뷔페 식당을 하다 보니까 예,
네. 뷔페 식당이요? 그것도 혹시 저 육남매가 다 같이 하신 거예요?
육남매가 다. 그래서 한 400평 정도 규모의 직원이 많다 보니까.
대단하시다. 뭐 다 오너고 직원이고 하실 거 아니에요? 다 담당이 있으시고.
그렇죠. 그래도 누구 하나 어떻게 빗나가지 않고 참 잘 맞았던 것 같아.
빗나갔었죠.
없었어요.
참 우애가 좋으시구나 진짜.
니일 내일 할 것 없이 서로 도왔던 형제들. 자연인 역시 직책은 뷔페 총괄이었지만 주방일도 노련했대요.
키포인트 이제 오디가 이게 들어가야 맛깔스럽다고.
아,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이야, 이거 좀 간장 붓는 줄 알겠네. 진짜 진하다 진해. 오디 진액을 갖다가 넣은 비빔면. 아, 물이 잘 끓네. 솥 사이즈도 아주 육남매스럽네요. 엄청 크네.
좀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네. 맛있게 먹기 위해서.
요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비밀.
아, 예.
예.
자, 이 주전자 속의 비밀은 국수 완성 후에 공개됩니다.
자, 퐁당.
들어갑니다.
예. 퐁당 들어가자. 아우, 시원해. 좋아. 아우, 시원해. 와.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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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그렇죠. 요럴 때 맛을 봐야지. <laughs> 좋습니다.
아우도, 아우님도.
네. 와.
아주 아주 제대로 잘 맞았어.
아우, 진짜 많네. 하긴 뭐 육남매 대식구가 한솥밥 먹던 세월이 있으니까 손이 커진 거는 뭐 어쩌면 당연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아, 뭐 그 덕에 푸짐하게 먹겠네요.
이 주전자가 뭔가 묵직한 느낌이 있네요.
비밀입니다.
예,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예.
오, 이렇게나 많이 주신단 말이에요? 됐습니다. 이제 고명만.
배고프실 텐데 많이 드셔.
네. 네.
아버님 잔대를. 비밀의 고명이 한 가지가 더 있어.
비밀의 고명이요?
예.
이 새까만 거요? 물이요? 어? 이거 저건데? 능이. 능이를 올린단 말이에요? 와, 아니 어떻게 그 고소한 향이 난가 했더니 이거였구나.
이게 향이 좋아서 고명으로 한번,
아유, 정말 진짜.
자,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예. 예.
아버님 드셔.
예.
예.
아니, 사진 뭐가 없어지니까 사진 하나 찍어놓고. 네.
야, 능이 올린 비빔국수라. 야, 이건 뭐 기념 촬영할 만하죠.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와, 이거 능이를 먼저.
능이를 한번.
아이고야.
아이고, 향기가 그냥.
이게 근데 왜 비빔국수에 올라왔대요? 네? 응?
자, 능이향으로 입맛 끌어올렸으니까 이번엔 뭐 매콤한 비빔국수 차례입니다.
입맛은 맞습니까? 최고예요? 아유, 고맙네요.
고기향이 고추장이랑 잘 맞네요. 근데 또 열무. 야, 그냥 다 채소 아닙니까 지금?
채소인데 이게 밥상이
와, 네,
구성지게 맛있고
네.
음식은 맛있게 먹으면 다 보약인 거예요.
아, 그럼요. 어쩌면 이게 뭐 보약보다 더 낫죠. 그럼요.
아, 뭐 어떤 거 하시게요?
이 뭐 저 비빔국수?
오, 비빔국수.
예, 예.
아, 좋죠. 오늘 같은 날. 아, 열무.
열무.
아, 열무 비빔국수. 아, 열무 맛있겠다. 먼 길 오느라.
예, 먼 길을 오느냐고 고생하셨으니까 많이 드셔야죠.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국수 이렇게 자주 해서 드세요?
이렇게 국수를, 나 밀가루 음식을 좋아해요. 국수를 좋아하고, 예, 면을 좋아해서 가끔씩 이렇게 해 먹어요.
면을 좋아하시는구나. 아, 맛있겠는데요. 그래도 요리를 좀 많이 해보셨나 봐요.
자주는 안 해봤어도 어차피 혼자 살으니까 해 먹을 거 아니에요.
예.
이게 뜸하게 좀 이렇게 해봐요. 흉내는 내요. 아주 비슷하게.
예.
새콤하게.
여름철에 좀 날 더울 때 새콤한 게 좋잖아요. 땀 흘리고.
네.
이 꿀이에요, 꿀.
꿀도 넣어요?
아니, 넣어야죠.
아유, 단맛은 이제 꿀로.
예, 예, 꿀로. 이 하나 넣으면 정 없으니까 두 개는 넣어야죠, 이래도.
아, 예. 제가 예전에 꿀국수에 한번 <laughs> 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아,
그냥 여기다가 그냥 국수만 삶아가지고 넣어서 그냥 비벼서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요 놈이 안 들어갔네, 요거. 누런 거.
이건 뭔가요?
예, 들기름이에요, 들기름.
아, 들기름.
그래도 저기 저 노인네가 짜다 준 건데.
어떤 뭐 근처에 사시는 분인가요?
아니에요, 엄마예요, 엄마.
아, 엄마.
예, 예. 춘천에 살아요, 춘천에. 예, 산속에 혼자 살으니까 노인네가 걱정이 많아요, 우리 엄마가.
네. 연세가 있으신데도 엄마라고 하시네요.
그렇죠. 장가랑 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말이. 이게 확실히 틀려. 장가 간 사람 말투하고 혼자 사는 저기 저 나이가 골백살 먹어도 혼자 사는 사람 말투가 그래요, 보니까. 그래도 색시가 있어야지 말을 함부로 애들 자식이 꿀에 말을 제대로 해야지 어머님 어머니가 해야 되는데 그거 뭐 묻어나질 않으니 이게 되냐고요?
아, 그런가요? 장가간 저도 이게 엄마 엄마 하는데 엄마 이렇게. 아, 그래도 뭐 장가는 안 가셨어도 요리하는 거 보면은 또 척척 잘하세요.
결혼은 원래 생각이 없으셨던 거예요?
아니에요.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 젊었을 때 놀았어요. 진짜 놀았지. 저기 춘마에서 놀았지. <laughs> 놀다 보니까 놀아도 너무 놀았어.
아,
옛날 어른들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꼭 나는 반대로 나가요.
네.
어른들 얘기하면 그게 나 귀에 안 먹혀, 내 귀에. 그래도 혼자 살더라도 여기 산속에 들어오니까 좋아요. 마음 편해, 좋아. 옛날에는 뭐 승질도 급하고 저거 했는데 여기 다 가라앉더라고. 있으니까 혼자 있으니까. 그게
아니, 그럼 지금이라도 사실 또 좋은 분 있으면 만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게 쉽지가 않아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우, 구석에 불 다 떠나도 무진장 뜨거우네.
괜히 무안하시니까 도망가는 것 같은데.
어우.
<laughs> 예, 탱탱한 면발을 위해서 산에서 내려오는 물로 아무리 손이 시려도 여러 번 씻어주신다고 하네요.
깨끗이 씻은 손이에요.
아, 예.
예. 내 손도 이게 들어가서 들어온 게 아니고 산으로 돌아가면서 약초를 캐갖고 여기 약초 기운이 묻어갖고 이게 다 약이에요.
예.
이거 내 손도. <laughs> 그거 저 더럽게 생각 안 해도 돼요. 예.
아, 전혀, 전혀. 예.
삼채는 원래 뿌리가 좋다 그러던데.
아, 삼채.
예.
세 가지 맛이 나는 삼채.
뿌리를 먹는데.
단맛, 쓴맛, 매운맛.
주방장 같지 않아요? 칼솜씨?
잘하시는데요?
야, 뭐 손도 빠르고 능숙하게 잘하시는데요. 야, 잘 익은 열무에 꿀까지 넣어서 만든 비빔국수, 그리고 달콤 쌉싸름한 삼채 고명, 여름나물의 왕이라는 왕고들빼기까지 올리고, 이야, 계란, 오! 여기다가 삼까지, 산삼. 국수의 신세계네.
이게 그냥 보통 국수가 아니네요.
예, 드셔보세요 한번. 맛이 있나 없나.
감사합니다.
예.
야, 어쩐지 자연인 말투가 굉장히 자신 있는 느낌인데요. 하긴 뭐 이 조합이 맛이 없을 수가 있겠어요? 그죠?
그래도 먹을 만은 한데요.
맛있어요. 열무가 맛있네요.
네, 너무 맛있는데. 어깨너머로 배운 거 그냥 대충 하는 거예요.
아, 뭐 약간 쌉싸름하기도 하고 약간 매운맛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아, 이거 또 삼도 잘. 아니 잠깐만, 그게 저만 있네요 이게.
아니, 나 먹었어. 여기 들어갔다 나가리.
어? 아, 어?
들어갔다 나가리.
아,
응. 먼 데서 오셔갖고 그래서 두 개는 드셔야 될 것 같아갖고 두 개 놓은 거야.
예. 아, 삼을 또 한번. 와, 삼 쓰다.
물을 안 갖다 드렸네.
아, 또 날쌔게 물까지 챙겨주시고 보기와는 다르게 좀 은근 자상하신 것 같은데요?
먹는 거 그만하자. 배불러서. 아, 이건 뭐예요?
이게
색깔이 특이한데요?
상황하고 부지뽕 다리물이에요.
항상 물 드실 때도 이런 거 드시는군요.
예, 난 이게 노란 물만 좋아해요.
아, 구수하네요.
아, 그렇죠. 물부터 국수까지 진짜 약이 아닌 게 없는데요. 아, 그래도 첫 농사 치고 나름 잘 지셨는데요?
금방 푸짐하게 담기네요.
아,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여기에 쑥이 많아요.
쑥이요?
예. 쑥도 좀 튀김.
쑥을 뭘 하시게요? 튀김이요?
예, 쑥 튀김해서 또 먹으면 나름 맛있습니다.
위에 여린님만 딸게요.
네.
아, 쑥튀김 맛있죠. 쌈채소도 가득하고 뭐 이만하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야, 저 아카시아도 꽃잎을 따서 튀겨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아십니까?
네. 아, 아카시아 향기.
아, 진하네. 진짜 좋다.
아하하.
쑥에 이어서 아카시아까지.
오, 예.
튀김 좋아하시나 보다. 또 아카시아 꽃은 향긋한 맛이 일품인데.
오, 예.
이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집 앞 텃밭과 산에서 구한 재료로 준비하는 점심. 우리 자연인 요리 실력 궁금합니다.
튀김부터 한번 튀겨볼까요?
아, 그래요?
예, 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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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자,
우와! 이야, 이게 뭐야. 와, 갑자기 확 배고파지네요. 꼬르륵 소리 났어, 지금. <laughs>
야, 뭐든 튀기면 다 맛있어진다는데 꽃을 튀기니까 이게 또 얼마나 더 맛있을까요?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저 꽃이 안에 들어가서 또 피네. 아, 좋다.
자, 아카시아 튀겼으니까.
자, 이번에 향긋한 쑥이 입장합니다.
오. 원래 튀김 요리 좋아하세요?
저는 좋아하는 편입니다.
예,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잘하시죠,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 이 형님이 또 칭찬해 주시니까 아주 그냥 더 좋은데 그냥 더 잘 돼.
아, 아, 이게 뭔 칭찬이에요.
<laughs>
네.
예, 자연인은 산에 오기 전에 다양한 직업을 가졌었는데 그중에 식당을 운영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요리 잘하는 이유가 있으셨네요.
국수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요. 진수성찬 아니에요, 이거. <laughs> 또 맛나게.
야, 벌써 써는 솜씨가 달라요.
아, 감사합니다. 오래간만에 써본다, 이거 다들 이거 진짜.
와, 아, 이거 오이 이렇게 쫙, 이게 도마가 작아서 그렇지 잘하시네요.
야, 아유, 감사합니다.
원체 재주가 좋으신 분이시라. 예.
아, 오이 써시는 거 보니까 저는 그 비빔국수에 한 표 던집니다.
자, 먼저 참기름을 뿌려서 버무리면 덜 불어요.
예. 네. 예. 아.
이게 꿀팁입니다.
야, 식당 운영하신 태가 그냥 쫙 나오는데.
여기 이 나물들은 아무거나 뚝뚝 잘라서 넣으면 그냥 그게 저거야.
예. 예. 예.
야채입니다, 야채. 양념이야.
와, 좋다. 오호.
그냥 쭉쭉 화끈하게.
오. <laughs> 야.
예.
아, 진짜 화끈하시네요. 오.
보이시죠? 아우, 냄새가 그냥, 냄새가 기가 막히네.
우와.
하이라이트.
아, 이 김치에.
예, 열무가 들어가 있어.
아,
열무김치.
야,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삭아삭 씹는 맛을 더해줄 열무김치.
아.
아, 좋습니다.
와.
브라보.
어우, 손이 무지무지하게 크신데 새콤달콤 맛있겠어요, 이게. 와, 게다가 이 향긋 고소한 튀김, 열무 비빔국수와 튀김의 조합이라. 이야, 이 조합 적극 찬성.
아유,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예. <laughs>
야, 이게 웬일이야. 아하, 이게 열무하고. 야, 진짜.
어휴, 색깔 봐라 이거. 네.
얼마나? 이야, 예술입니다.
네. 맛이 똑 떨어지는데요?
확실히 맛있습니다.
예.
아, 여기다가 요 튀김 한 것도 한번 얹혀서 드셔보시고.
튀김도요?
예, 그럼요.
예.
맛있습니다.
아, 나 이거 궁금하더라고요, 이거.
그냥도 한번 드셔보세요.
소리 좋다. 야, 이 바삭바삭한 느낌 좋다.
아, 좋아.
쑥 줘. 예. 야, 이거 끝이 한 개. 네.
어디 어디. 아이고, 소리부터 맛있네요. 예.
향이 아주 끝내주네.
네.
아, 두 분 뭐 대화는 잊으신 것 같고 음미하느라 바쁘신데요.
채소하고요.
네.
잘 익은 열무김치하고. 어우, 나 이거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나?
정말 저도 이야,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laughs> 감탄합니다, 지금.
잘 먹어주는 사람이 또 옆에 있으면 더 맛있어지는 법이죠. 자연인에겐 오늘따라 유난히 더 맛있는 점심입니다.